안녕하십니까. 예, 청북 오현 환산공단의 그 의료산업 폐기물, 지금 의료자가 있느냐 없느냐 이제 이거 가지고 시하고 논쟁이 있긴 한데, 소각장 관련해서 반대하는 시민단체 연대회의 이쪽에 관계되는 대표님들을 다시 만나 뵙게 됐습니다. 지난 편에서 이제 두 분 이장님들 말씀은 좀 들었고, 이장협의회 회장님께서도 여기 참여하셨어요.
네네.
네네. 협의회는 이장님은 요 근처는 아니세요?
네네.
네, 좀 떨어졌을 텐데.
요, 예, 읍사무소 주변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청북면 이장협의회의 전체적인 분위기 반응이나 이런 건 어떠신 거예요?
지금 저희는 이제 55개 리 이장님들 계시고요.
네.
우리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단합이 돼서 모든 활동을 이제 공동으로 여기 협조해 주기로 지금 다 돼 있습니다.
네. 예.
모든 뭐, 예?
네, 네.
데모든지 뭐 집회든지 뭐 할 때 다 동참하기로 다 약속이 다 돼 있고요.
예. 네.
우리는 이제 그래서 이제 의료 폐기물보다 우리는 산업 폐기물이라도 최대한 안 들어왔으면 하는 목적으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좀 다 소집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기자회견 때는 그때 발언하는 걸로도 그 순서상으로 돼 있으셨던데 그때 빠지셔서.
네네. 제가 이제, 예, 뭐, 이제 개인 사정 때문에 그때 못 나갔습니다, 제가.
네, 네. 아, 그래요.
네네.
지금 인터뷰 하시는 건 뭐 지장 없으시고.
네네네.
네, 네. 그러면 이장님들은 지금 세 분이 참여하신 거네요.
네.
네네.
예, 그 이장협의회 차원의 전체가 다 이 문제에 요 두 개의 마을만 해당 가까운 두 마을만이 아니라 청북면 전체 이장님들이 이 공동 책임을 지고 함께 참여하고 계신 거네요.
예, 전체 더, 예, 예, 예. 공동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네.
예. 이장님들은 근데 힘드시겠어요. 전체 그 이장협의회 차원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계셔서.
이제 좀 힘들지만 이렇게 도와주는 게 고맙고 같이 이제 이렇게 의지하고 협력을 해주니까 상대적으로 이렇게 더욱 우리는 관계가 무장합니다.
네, 네. 네, 이장님, 협의장님 고맙습니다.
네네. 네.
제가 생각해도 고맙습니다. 전명수 위원장님은 사실 저한테 이 얘기를 제일 먼저 전달해 주신 분이세요.
예, 예,
예, 그 청북면도 아니시지만 이제 서평택 환경위원회 위원장을 오랫동안 해오시고 시민환경연대 이것도 꾸리셔서 공동대표 이것도 맡고 계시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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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명수 위원장님은 전에 한번 뭐 말씀을 간단히 하셨지만 현재 이제 지난번에 기자회견 때 하신 말씀 이후로 달라진 상황에 대한 이야기까지 좀.
예. 그동안에 이게 이제 90년대에 이제 이 문제가 불거져서 청북 읍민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애를 많이 쓰시고 또 최근에 뭐 경기도 도시공사 경기도청에 가서 뭐 생애를 메고 가서 집회를 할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무산되는 걸로 다 알고 있었고, 저희도 이제 평택시의회에서 가장 나서서 지난 회기 때 결의문 채택하고 폐기물 처리 시설을 안 해겠다, 안 하는 걸로 결정 났다.
네. 네. 예. 네. 예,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올해 뭐 시에서 건축 허가를 내주고 8월 여름쯤인가 우리 신계수 회장님이 저한테 이게 문제가 좀 심각해져 가지고 도저히 좀 벅차니까 우리 평택시 전체 또 환경단체 쪽에서 좀 같이 도와줬으면 어떻겠냐 그런 요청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참여해서 공동대책위원회를 이제 여름에 꾸렸습니다.
네, 예, 네, 예, 네, 네,
저희가 이제 보기에도 사실 일개 마을에 뭐 요양원이나 여관이나 이런 게 들었더라도 주변의 주민들의 어떤 동의서 그걸 시에서 요청을 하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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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폐기물 시설이 들어서면서 시에서 이 주민 의견을 전혀 반영을 안 한다는 게 참 저희들도 안타깝고, 또 그동안에 이제 우리 정병석 집행위원장님께서도 말씀했지만 이 자료를 시나 우리 시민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업체하고 싸워서 막어도 힘든 이런 부분인데 경기도시공사나 시나 한강유역관리청이나 이런 관에서 시민들한테 자료 제공을 안 한다는 거에 대해서 참 이게 저희들로서는 할 말이 사실 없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네, 예, 예,
예를 들어서 우리 포승공단 같은 경우에는 공단이 들어서기 위해서 환경영향평가를 통해서 이 통합허가로 해서 이제 폐기물 처리 시설이 따로 한다 했으면 주민들이 처음부터 반대를 하겠죠.
네, 네,
근데 이제 공단 전체로 통합 허가를 나다 보니까 뭐 처음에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폐기물 처리 시설이 뭐 있는 건지 매립장인지 소각장인지 이런 내막도 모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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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환경영향평가서는 오래돼서 없다 해도 저희가 이게 포승공단 같은 경우에는 환경영향조사 보고서 이걸 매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럼 이 자료가 몇 년도까지 했는지 모르지만 여기도 있을 겁니다. 이 환경영향조사 보고서. 여기도 보면 폐기물 처리 시설 변경 후 변경 전 뭐 이런 내용들이 예를 들어서 아까 뭐 20톤에서 지금 80톤으로 늘어갔다면 그런 과정들이 이런 자료가 다 있을 텐데 전혀 이런 자료를 시나 경기도시공사나 공개를 안 하고 제공을 안 합니다.
네, 네, 예, 80톤으로, 예, 예, 네, 네.
자료가 없다고만 말만 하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이런 얘기들을 하고 해서 참 이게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래서 도대체 이제 시 행정에 대해서 이제 이해가 안 가고 불신만 증폭되고 또 지금 의료 폐기물 같은 경우에도 뭐 시장님은 계속 평택시에서는 허가 안 했다, 안 해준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빌미를 준 겁니다.
그래서 이장님 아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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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예,
지금 뭐 우리가 허가를 내줬다고 시에다가 뭐 반박하고 시를 야단치는 게 아니라 건축 허가서에 언론에 보도된 내용대로 보면은 건축 허가서의 공정도가 뭐 의료 폐기물 할 수 있는 그런 그 시 설비라든가 뭐 소각로가 두 동 돼 있고 그런 또 리스트가 이런 게 의료 폐기물 할 수 있는 여기는 이제 산업 폐기물 일반 폐기물만 처리하도록 지금 현재 돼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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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지정 폐기물로 변경돼서 지정 폐기물에는 요즘 정부에서도 의료 폐기물을 소각할 방법이 없으니까 환경부에서 어느 자료 얼마 전에도 이제 보니까 지정 폐기물에 의료 폐기물을 소각할 수가 있다.
네.
지정 폐기물 소각장에는.
아, 그래요? 음,
그렇게 변경되는 과정을 우리가 쭉 보면 우리 시민들이나 우리 청북 그 읍민들 입장에서는 아, 그거를 그 과정을 자기네들은 이제 설비는 다 해놓고서 나중에 통합 허가만 받으면은 그냥 처리할 수 있으니까 업체는 미리 준비한 거고, 그럼 시나 행정에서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시민들하고 안 해준다고 걸렀으면 얘기를 약속을 했으면은 그럼 허가서에 철저히 그런 거를 집어내서 허가 때부터 이거를 철저하게 막아줘야 우리 시민들이 안심을 하고 시를 믿을 수 있는 건데, 말로는 의료 폐기물 소각장을 절대 안 하겠다 이러면서 공정도나 설비는 의료 폐기물 할 수 있는 설비를 다 갖춰놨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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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나중에 해놓은 거를 저걸 없앨 수도 없고, 예?
네, 예,
또 업자 입장에서는 환경법이라는 게 나중에 정부 입장에서는 의료 폐기물도 어딘가는 처리를 해야 되니까 있으니까 좀 그런 그 허가나 이런 것들이 좀 완화되고 이 사람들이 해서 또 허가를 설비가 있으니까 아니, 설비 있는데 우리 의료 폐기물 소각하겠다 이런 나중에 사후에 이런 결과가 나올까봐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목숨 걸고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네, 네. 그,
이런 빌미를 주지 말아야죠, 시가.
그렇죠.
예?
주민들이 그렇게 의심하는 거는 뭐 당연한 권리일 것 같고요.
예, 예.
그 주민들께서 그거 정보가 공개 안 되면 당연히 뭐 별, 뭐 유언비어도 떠돌고 소문도 떠돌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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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건 이제 유언부여가 아니라 설비, 시에서는 뭐 의료 폐기물을 안 내준다고 그래도 공정도나 설비나 이런 과정들이 할 수 있는 시설들을 지금 왜 해냐는 거죠.
네.
안 할 것 같으면은.
그러니까요.
지금부터 하지 말아야죠.
네, 네,
그냥 산업 폐기물만 허가를 내줬으면은 시에서 산업 폐기물에 대한 것만 허가를 내줘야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그 내용은 뭐 시도 업자한테 뭐 기만당하고 속은 건지는 모르지만 의료 폐기물로 해서 공정도나 이런 것들이 다 났으니까 그걸 시가 그런 걸 인정을 안 한다 해서 그게 우리 시민들이 그걸 시의 말을 믿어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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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시는 믿을 수가 없는 입장이 된 겁니다, 지금.
네, 근데 신뢰 문제도 있지만 이제 전명수 위원장님은 의료 폐기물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주민들은 의료자가 빠지더라도 산업 폐기물도 결사 반대다.
예. 그렇죠.
의료자 빠지면 찬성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아니에요. 무조건 다 아니에요. 우리 거긴.
네, 네. 물론 전명수 위원장님도 입장은 같으실 텐데.
아니 근데 처음에 이제 시가 올 2월 달에 허가를 산업폐기물 건축 허가를 내줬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예.
내준 거에 대해서 내준 거에 대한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자기네들이 이제 내줬다.
네, 네.
이렇게 해서 거기에 의료 폐기물 공정도나 이런 것들은 리스트나 이런 것들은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이 들어갔다는 건 나중에 결론적으로 산업 폐기물 핑계대고서 의료 폐기물까지 간다는 얘기잖아요.
네. 예. 그런 거는 그런 자료 공개를 안 했다 그러는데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시는 건 무슨 자료는 보신 거예요?
그거를 예.
언론에 보도는 됐어요, 뭔가?
아니 그 자료도 지금 공개를 언론에서 밝힌 거지만 우리가 뭐 요청하면은 자료 공개를 시에서 안 해주니까 정보 공개 요청을 몇 번 했습니다.
아, 예. 안 해주고 그냥 신문 기사로만 봤다.
집행위원장님이. 예, 집행위원장님이 했지만 저희가 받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우리가 8월 달에 우리 대책위원회 구성되면서 처음부터 우리가 요구가 정보 공개, 정보 공개 또 아까 20톤에서 80톤이 늘어나는 그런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의심스러우니까 그런 것들을 과정을 공개를 해라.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왜 80톤으로 늘어난 건지. 그리고 또 여기가 한 20년 동안 여기 첨단산업단지입니다. 여기가 어연산 한산공단이.
네, 네.
그러면은 폐기물이 발생되는 게 이게 뭐 양이 별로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여기가 고덕가장 포함됐다 뭐 시에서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는데 고덕공단에 있는 폐기물도 지금 여기 어연한산공단이 없어도 전국적으로 지금 산업 폐기물은 구역 제한이 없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네.
구역 제한이 없어서 고덕이 있는 게 여기 뭐 당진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 뭐 예를 들어 화성으로도 갈 수 있고 지금 예를 들어서 포승공단에 있는 그 폐기물이 업체가 뉴그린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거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20, 30%도 안 갑니다.
어.
포승공단에 있는 업체들이 외지로 다 나가요. 화성이니 뭐니 이런 쪽으로도. 이것도 환경적으로도 정책이 잘못된 거고, 아 여기 포승공단 때문에 만들어 놓고서 여기서 나온 쓰레기는 외지로 나가고, 예를 들어서 여기 어연한산공단에 필요에 따라서 만들었어요.
네, 예, 예. 네, 네. 네, 예. 네.
여기 공단이기 때문에 필요해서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있는 폐기물은 여기로 갈 폐기물이 없습니다.
네. 여기서 나오는 거는 별로 없고. 예, 예, 예.
응? 다 문제없이 공단이 들어가요. 그럼 구태여 여기다가 경기도시공사도 한 15년, 20년 동안은 분양 안 하던 게 땅값은 벌써 여기 한 200만 원, 250만 원이 올랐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근데 구태여 이거를 왜 2015년도에 돈 30만 원, 40만 원에, 예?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여기 김종렬 위원장님이 아, 우리가 대신 다시 사겠다.
네, 네. 네, 네, 네.
그때도 제가 알기로는 주민들이 그런 반대에서 매각을 안 해도 되는 건데 그냥 급히 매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각한 걸 알고서 주민들이 우리가 다시 살 테니까 해약해라.
아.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게 재판을 한 겁니다.
네, 예,
재판했는데 이제 경기도시공사하고 업자하고 재판 과정에서는 정상적으로 계약이 이루어진 건데 왜 해약했냐 판결을 그렇게 한 거고, 사실 위약금을 물어줘도 그때 주민들이나 뭐 시 입장에서는 계약금 위약금 물어줘도 등기 안 치고 잔금 안 받고 주민들 반대해서 안 했으면 되는 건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우리들의 요구사항에도 예?
네. 네, 예. 예, 예, 예,
거기에 밝혀라.
예,
왜 200만 원 이상 가는 놈의 땅을 40만 원씩에 급히 매각을 했느냐. 이거는 계속 논란거리가 될 겁니다.
네, 예,
뭐 도시공사나 경기도에서도 이 부분에서는 정확히 해명을 해야 될 겁니다.
예, 예. 아, 전명수 위원장님도 말씀이 김종렬 이장님보다 더 길었던 것 같아요. 하고 하시고 싶은 말씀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예. 이제 그 끝으로
예.
나중에 한 번씩 또 기회가 가겠습니다만 이제 김훈 공동대표님, 예, 지난번에 사회 보느라고 고생하셨고 그 판을 정리해 주시는 게 아주 선수더라고요.
예.
보니까 구호로도 잘 정리하시고 그 짤막짤막하게 정리를 잘 하시는 정리의 달인이셨어요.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이장님들 하신 말씀 중에 제가 특히 김종렬 이장님은 워낙 그 말씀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늘 모르는 내용이라 보충 질의하기도 힘들고 그럴 정도로 다 굉장히 그냥 한이 맺히셨어요, 보니까. 그래서 김종렬 이장님 말씀을 아마 또 시청자분들도 정확하게 저도 잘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좀 해설까지 곁들여서 정리 좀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번 그 청북 소각장건 전개 과정, 최근 전개 과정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 정 시장님이 환경시장을 이제 자임을 하셨고, 그다음에 클린 도시 환경 도시를 만든다고 하셔서 이제 취임하시고 나서 이제 2년 반 정도 이제 역할을 그래도 많이 하셨고 이제 성과들도 꽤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 청북 소각장 논란건으로 해서 이제 공든탑이 이제 무너져 가는 거 아니냐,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느끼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시민들이나 혹은 이제 요 옆에 뭐 고덕 신도시라든지 아니면 소사벌 신도시라든지 그런 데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이제 격앙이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고덕 신도시의 경계선에서 이제 3km가 떨어져 있는 청북 소각장이 가동이 이제 된다고 하면 이제 그분들이 바로 이제 큰 피해를 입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네.
이제 거기 사시는 분들은 아니 신도시 명품 도시로 해서 살기 좋은 도시 그렇게 만들겠다고 추진을 하고 있는데 고덕 신도시 망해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그렇게까지 표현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고덕 신도시 내에는 이미 에코센터라고 해서 이제 130톤을 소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이제 바로 이제 인접한 거기서 또 이제 소각장이 추진된다는 이런 사실에 이제 격앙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러니까 시민들 정서는 소각장 자체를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 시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올 2월 달에 건축허가 서류가 들어왔을 때 이제 그 들어온 서류상으로는 뭐 건축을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 요건을 맞춰서 이제 해줬다고는 하는데요.
네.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사항은 그 당시에 이제 뭐 신문 보도된 사항이 아직 정확하게 확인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에서 자료를 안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신문에 나온 것을 참고로 해서 이제 기자회견도 했고 말씀도 드리는 사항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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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문에 보도된 바로는 건축 허가 신청 당시에 이제 의료 폐기물이라고 공정도에도 돼 있고 설비 리스트에도 이제 의료 폐기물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예, 예, 예.
이제 그런 상태로 해서 이제 서류가 들어갔고 이제 그런 서류가 현재도 이제 평택시 건축행정정보 시스템에 탑재가 돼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좀 공개를 해주고 시가 아니라 그러면 시의 발표를 이제 전적으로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하겠는데요.
네,
그거를 공개 안 하고 뭐 이제 다른 업체 거에 뭐 서류를 이렇게 이제 주면서 공정도라고 하고, 근데 거기는 또 이제 의료 폐기물은 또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행정정보 시스템에는 의료 폐기물이라고 그렇게 이제 명기가 돼 있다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시에서 준 자료에는 그거는 표시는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신문에 나온 자료하고 시에서 이제 지난주에 이제 환경국에서 나온 자료하고 틀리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그런 부분들이 아마 이제 우리가 이제 신문 보도로 추정컨대는 그 의료 폐기물이라고 돼 있는 것들도 서류가 들어간 걸로 그렇게 이제 우리는 이해를 하고요.
네, 네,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명확한 그런 이제 아직은 판별도 안 된 상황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초에 건축 허가서 이제 신청 당시에 그런 서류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제 관계 부서들이 다 이제 회람을 보통 하잖아요.
네, 네,
이제 환경정책과 그다음에 뭐 자원순환과 뭐 이제 그런 과들도 다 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아마 해당 과에서는 뭐 별 의견 없음 그렇게 해서 이제 아마 회람이 끝난 것 같고, 그래서 건축 허가과에서는 그걸 근거로 해서 허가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불거진 거는 의료 폐기물 그런 것이 이제 불거지면서 이제 11월 말에 이제 신도시 주민들 중심으로 해갖고 이제 의료 폐기물 이제 절대 안 된다 막 그런 의견이 나오니까 12월 1일 날 자원순환과장이 나와갖고 거기 이제 청북 소각장에는 의료 폐기물 절대 뭐 계획 없다 그런 거를 이제 밝혔고, 그 후에 이제 신문에서 이제 여기 의료 폐기물 관련된 그 서류들이 이제 들어가 있다 해서 이제 공정도하고 설비 리스트를 이제 공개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 후에 평택시에서 뭐 20날, 그러니까 이달 12월 20날, 23일 날, 그 다음에 이제 26일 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12월 1일 날은 자원순환과장, 이제 20날, 23일 날은 환경국장, 26일 날은 평택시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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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이 그렇게 이제 이달에만 그러니까 관련돼서 4번 브리핑을 한 거예요. 근데 우리 저기 이제 주민들이나 이제 우리 환경 단체들이 요구하는 환경, 그러니까 건축 허가상의 그런 이제 서류들을 아마 책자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런 게 공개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계속 의구심만 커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 단체에서 요구하는 거는 전체 자료를 일단은 공개하고 이제 진위를 좀 정확하게 이제 가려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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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고 그 후에 이제 어떻게 좀 해서 시하고 우리 주민들하고 단체하고 같이 해서 이제 이 폐기물을 처리장을 이제 막거나 아니면은 뭐 하더라도 최소한의 이제 문제가 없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로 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건데요.
네, 네, 네,
지금은 그냥 시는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계속 브리핑만 하고 새로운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이제 국장이나 시장님이 나오셔서 비슷한 내용으로 계속해서 하고 그리고 이제 거짓말 논란만 계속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 시민들 단체들은 굉장히 이제 답답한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행정상의 문제가 있었으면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제 향후 대책을 마련하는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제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면서 갈등만 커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너무 좀 답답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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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평택시에서 이제 내일이라도 당장 건축 허가상에 그 건축 행정 정보 시스템에 도대체 뭐가 올라가 있는지 그 자료를 이제 다 좀 공개를 해놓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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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시민들하고 이제 우리 단체들하고 같이 대책을 좀 만들어 갔으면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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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정리해 주셔서 좀 저도 많이 이해가 좀 됐고요. 지금 말씀 쭉 들으면서 하나 이제 기자회견 때 나왔던 얘기 중에 빠진 게 100km 밖에서 여기 갔다가 폐기물을 소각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누가 하셨는데 어떤 분이 그때 예, 예.
아, 그거는 이제
네,
제가 드린 말씀인데 이게 이제 그 산업 폐기물이 처음에는 90년도만 해도 그것도 이제 구역 제한이 있어가지고 공영화 개념으로 이게 이제 포승공단 같은 게 산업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의무시설로서 들어가야 되고 그거를 민간 사업자가 하는 게 아니라 토지공사에서 부지를 마련해서 공장을 만들어서 환경관리공단이 그걸 운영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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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20년대 초에, 2000년대 초에 민영화되면서 그 거리 제한이, 구역 제한이 핑계는 여기 소각장 시설을 만들어 놓고서 공단에서 나오는 쓰레기가 없으니까 포승공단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제 IMF 터져가지고 공장이 안 지어졌으니까 그거를 그 공장을 뭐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 외부에 이제 또 산업 폐기물을 100km 바깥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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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공장을 살린다는 게 그 소각장을 살리기 위해서.
소각장을, 그렇죠.
예, 예, 예.
소각장을 운영을 해야 되니까 완화시켜서 환경부에서 100km까지 완화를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아, 이거 니네 공단 거 가지고는 장사가 안 되니 100km 밖에서 갔다가 뭐 폐기 소각을 해도 괜찮다.
그 거리 제한을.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지금 생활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 각 지자체에서 의무시설로서 해야 되니까 평택시도 에코센터를 만들고 또 그거를 저 각 지자체마다 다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광역을 해다면 뭐 국비, 도비가장 뭐 70% 80%가량 도와줘서 이제 시의 평택 에코센터도 뭐 국비, 도비를 안성하고 이제 광역을 한 거거든요.
어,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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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여주 이천 같은 경우에는 여주 이천하고 뭐 이렇게 광역으로 한 거고 그렇게 한 건데 이 사업장 폐기물은 그냥 100km 밖에서 전국적으로 어디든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어연한상공단이 있는 게 화성으로 가도 되고 저쪽 충청도로 가도 되고 그런 영업 거리 제한이 없으니까 여기가 세워놔도 실질적으로 어연한상 공단에 있는 쓰레기가 여기 태울 리는 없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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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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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예,
뭐 고덕공단에 있는 쓰레기도 제가 봐서는 여기 뭐 안 들어와도 뭐 고덕공단 운영했는데 아무런 문제점이 없다.
네, 네, 예, 예, 예,
오히려 다른 수도권이나 뭐 충청도에서 그냥 업자가 영업을 해갖고 중간 처리 업자가 해갖고 와서 여기 쓸데없는 오염물질만 배출하고 쓰레기만 태워서 주민의 피해를 주는 거지 구태여 여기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얘기죠.
네, 음, 음, 음. 예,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장님 아까 그냥 말씀하실 때 그 정보 공개만 하면 될 것처럼 아주 짧게 압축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좀 말씀 여러분들이 하신 뒤에 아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못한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정부 공개도 공개지만 앞으로는 20년 전 그 여기 여건과 지금하고는 상이하게 많이 틀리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민관 같이 대책위 구성해서 향후 대책 및 그 빠른 시일 내에 사후 환경 영향 평가를 받았으면 하는 상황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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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상입니다.
민간 환경 공동 하연 민과 관이 공동 대책위를 가동을 해서 시에서 누구 책임자 나오시고 뭐 꼭 시장이 뭐 다른 곳까지 바쁠 테니까 시장이 아니더라도 부시장이나 누구 환경국장이나 누구 좀 책임 세우고 여기 대책위원장들이 들어가셔서 공동으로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놓고 좀 대책을 마련하는.
예, 예, 예. 예. 네. 예, 예. 그런 자리를 좀 갖고 거기에 도출돼서 또한 그 앞으로 사후 환경 영향 평가를 받아서 과연 타당성이 있는 건지 한번 다시 재정하고 싶습니다.
네, 예, 네, 예, 네, 네.
아유, OBC에서 저는 이제 객원 MC라 <laughs> 한번 건의해보고 싶어요. OBC에서 한번 이 토론회를 한번 주최하고 공무원들도 좀 나오고 해서 지금 이게 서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평행선만 달리면 좀 시도 낭비일 거고 주민들도 너무 지치고 힘들 것 같으세요. 그래서 한번 추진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네요.
예, 예.
네, 네.
뭐 토론회 얘기가 나왔으니까 사실은 여기 대책위원회에서 12월 초, 11월 달부터
예.
네.
토론회를 계속 기획하고 시에다 요구해서 같이 하기로 하고 했는데 결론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지연된 것도 있지만 시의 후원 요청, 환경자원순환과에서 평택시 명칭 후원을 같이 다는 것도 다른 토론회나 이런 것들은 시에서 지원도 해주고 같이 시의회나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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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시의회에다 후원 요청했는데 후원 못하겠다.
아, 예, 예.
뭐 장소 예를 들어서 비전동 그 회의실이 있는데 뭐 3층 뭐 누구나 많이 이제 이용하고 활용했는데 거기도 뭐 임대가 안 된다.
네, 네. 예, 예. 예, 예.
이래가지고 토론회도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무산됐지만 이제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가 좀 진정성 있게 좀 이렇게 우리 대책위원회나 시민들하고 이렇게 나서야지 지금 현재 평택시가 언론하고 싸우는 건지 시민들하고 싸우는 건지 모르지만 지금 아니다 기다 이 논란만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그래요. 그리고 이장님 아까 말씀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제 듣긴 말씀에 여기 밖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면서요?
예, 예.
그러면 그 현장을 한번 좀 가서 좀 못다 하신 말씀들은 거기서 좀 잠깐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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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 촬영으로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